씨발 그거 어떻게 이겨?
그럴 수도 있지.
야스오 아칼리 그러고 카이사 유미로 어떻게 이기냐고. 야스 야스오 아칼리 들어오는 걸.
그래.
어, 반응하네. 나 이거 달려서 스턴 해줄 해줄 거야? 꺼져.
까불고 있어, 씨.
어.
<laughs>
둘 다 너무 기동이 빨라. 끊겼는데 이거? 얘? 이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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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거. 나 이거 더블유 가능. 아, 아, 아 이게 끊겨?
아, 이게 끊기네.
아, 아 아다리 아다리. 이거 라, 라인 라인 라인.
아, 아, 존나 아깝다, 이거.
<laughs> 이게 있거든 딱.
다른 건.
이 이 이 이 이. 아, E 쓰지. 나 그냥 스턴 먹고 스턴 먹고 그냥 이렇게 잡 잡는 거.
이거 없, 이거 없어.
아, 이거 없었어?
어.
쏘리.
그 더블유 쓸 때 그냥 붙었어.
아, 맞네 맞네 맞네. 쏘리 쏘리. 몰랐다 몰랐다.
정글 뭐냐?
세트가 세트가 더 할만해.
세트?
어차피 저거 이거 여기 그냥 다 대놓고 다이브 치자.
뭘 믿고 보답에 깝치는 거야.
풀피는 에반가?
해도 돼, 해도 돼.
천천히 천천히. 꺼져. 나이스. 이놈 이드. 근데 아, 큐 맞았으면 까비 까비.
아,
빼자 그냥. 야, 힐 있었으면 씨.
아, 미안. <laughs> 아, 방금 돌아. <laughs>
까불어 이거. 천천히 천천히. 내가 내가 먼저. 나이스.
나이스.
<clears throat> 쏘리 이거.
가자.
<clears throat> 한 더 밀자.
밀만해? 오케이.
밀만해. 아무도 없지. 가자.
일단 나도 거, 거리가 안 되거든. 돌아서 갈게.
꺼져.
미래 없죠, 잭스? 아, 잭스래. 잭스. <laughs> 르블랑 더블로 빠졌군.
뒤에 뒤에 뒤에. 나이스. <clears throat> 꺼져. 갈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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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래?
할리갈리.
아, 안 되네. 빼자.
아!
아, 씨.
있었어야 된다. 뭐야 이거.
뒤 세트, 세트. 할만해, 할만해. 필드 까줄게. 꺼져.
일로 와 이 자식들아 씨. 아니 이거 세트 잡는 거 너무 좋다 이거. 이 사미라 사미라래. 레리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는 내가 막 그 인지를 못. 세트 보자. 너 따라잡을 수 있거든?
위에 우리 저 위에 또 있어. 아 뭐야 이거.
뭐야? <laughs> 배- 배달 뭐냐?
<laughs> 예술이네 이거 배달.
<laughs> 근데 저
가자.
빼자? 아니 이건 너무 까부는 거 아니냐? 아, 나 이러고 죽을게. 아니야?
아! 아!
아, 아, 세트가 당했다, 씨.
아! 아! 너무 아깝다. 오, 씨, 너무 아깝다. 이거 다 잡는 건데.
세트가 당했다. 세트가 당했다.
와 진짜 아깝다 이거. 안 던졌으면 이거 다 잡는 건데.
뭐 먹을래? 뒤에 세트, 뒤에 세트, 뒤에 세트, 세트. 야, 너 가. 너부터. 내가 그냥 박을게.
왜, 왜, 왜 안 가?
그니까. 뭐야, 돌.
<laughs> 어디 갔어 이 자식.
돌기도 전에 노아 돌, 크라켄 세트야? 돌풍 세트인 줄 알았는데. 약간 돌풍으로 뒤, 뒷각 잡아가지고 그런 느낌인 줄 알았. <laughs>
<laughs>
상큼하네.
펜타킬 한번 가고 싶은데 베인아 와라 막으로. 이디오 한 펜타킬 찍자.
아니, 나 공이 없어서.
아.
그래도. 응. 나이스. 이거 에어본데? 그렇지. <laughs>
어제 돈 줄 때 아무것도.
그래?
궁 바로 두 번 쓴 거 봤지? <laughs> 무조건 온다.
가자. 나, 나부터 할게, 나부터 할게.
오케이.
들어가자. 쭉쭉쭉쭉쭉쭉쭉쭉. 나 스턴 돼. 이 찍으면 스턴. <clears throat> 저 버려. 자. <clears throat> 그냥 이 걸면 스턴 돼.
오케이.
지금 안 돼. <clears throat> 나이스.
얘는 그냥 사라지는데.
근데 이거, 이거 옷이 왜 들어온 거야?
몰라?
이제 이 연결해놔도 그냥 스턴 들어오는 건가?
이 새끼 전멸 그거 하려는 거.
그니까. 이거 앞으로 더블유 쓰면 무조건 그거다. 좀 아픈데?
아, 씨발, 이거 내가 너무 못했다.
세트 코왕 물고 그, 그, 넥서스만 치네.
야, 베인 뭐 pentakill 먹는 거 아니야, 이러다? 너 뭐 못 이겨, 베인. 너 베인 어떻게 이길라고, 씨. 병신.
다른 병신 걸어오네.
다른, 어? 어, 살기 감지한 줄?
뭐야 너. <laughs> 다음.
다음. 너 pentakill 맞아.
이거 프리스턴 해줄까? 베인, 베인, 베인 봐, 베인 봐.
오케이. 아, 내 건데, 씨.
까불어. 솔라리 돼. 스턴이랑.
어, 뭐야?
어, 뭐하는데? 그러면 그 사바람, 사바람이어가지고 날뛸 수 있는. 니 혼자다? 너 없다? 너도 이기네? 아, 근데 어찌 왜 계속 들어오냐? <clears throat> 이거 렐 이 떠 이제 이 연결해놔도 그냥 없이 들어오나 보다. 뭐 있어? 어, 근데 어떻게 봤냐? 이거 이 이제 연결해놔도 그냥 그거 들어오나 보다. 아니?
계속? 어, 이거 좀 도망치면 도망친다, 얘.
이거 여기 있는데? 여기 있는데? 그래? 받을 수 있어? 아, 꺼져.
응, 안 죽어? <laughs> 내 스킬 아직도 모르니.
빈 한번 뒤에 기회를 줄까?
그 맞아?
그래?
되었다. 안 죽는다니까. <clears throat> 스턴 생기는 거 잘 모르.
십 캐리.
그 배리어 생기는 거 잘 모르나 보네.
솔직히 그 세트가 탱 갔으면 살짝 위험할 수도 있던 판인데 극딜 가가지고 제가
키아나 때려가지고 제가.
캐리.